기차. 아, 교통부가 안 돼 있어서 안 되나? 에이씨. 모르겠다. 돈도 다 갚았고. 저 건설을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 36,000까지 왔네요. 최고가 36,000이다, 나한테는. 와, 너무 힘드네. 자, 여러분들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이상 할 게 없네요. <laughs> 더 이상 할 거 없고, 내일 있잖아요. 내일 아이온 할 텐데, 내일 아이온 할 때도 레벨업 열심히 하는 방송 보여드릴 테니까, 저 와가지고 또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. 자, 내일은 17일이고요. 17일날 아이온 신서버 열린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 모두 수고하셨고요. 안녕히 가십시오. 다들 빠이빠이. 안녕히 가십시오. 수고하셨습니다.
네가 없는 자리는.